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역대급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팔월 내내 뜨거울 걸로 예상되는데요. 거리에서 느껴지는 더위는 공식 발표되는 기온보다 훨씬 더 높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를 실제로 측정해보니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대구기상청이 이동형 관측 차량으로 재보니 무려 삼 도가 높게 나왔습니다. 김민재 기자입니다.
대구 도심 한가운데인 반월당 부근입니다. 오후 두 시 삼십삼 분 대구 기상청 기상관측 차량이 이 일대 기온을 측정해 봤더니 삼십팔 점 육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때 동구 효목동에서 관측한 이 지점의 대구 대표 기온값은 삼십오 점 사 도, 삼 점 이 도나 차이가 납니다. 노면 온도는 오십육 도를 넘어섰습니다. 상대적으로 녹지 공간이 많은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부근은 삼십오 점 이 도로 측정됐습니다. 고층 건물과 차량이 밀집한 지역일수록 기온 상승이 두드러지는 이른바 열섬 현상이 뚜렷하게 확인된 겁니다.
표준 관측을 하는 장소다 보니까 그 지역에 고정된 관측값만 생산해서 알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요즘같이 폭염이 많을 경우에는 도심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체감하는 온도가 또 다르다 보니까 지자체에서 어떤 폭염 대응 정책을 수립을 할 때 그 지역에 있는 포인트 값을 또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도심의 그 기상 관측 차량을 이용해서 저희가 순환을 하거나 포인트에 고정 관측을 해서 관측된 생산 자료를 가지고.
대구 기상청은 폭염이 이어지면 관측 차량을 이용해 도심 주요 지점을 돌며 보다 정확한 기상 정보를 관측하고 있습니다. Dongseonglo와 수성못, 두류공원 일대도 주요 관측 지점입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향후 지역별 폭염 대응 전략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쿨링 포그나 가로수 추가 설치도 실제 기온을 반영해 보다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대구시 그리고 경북 대구정책연구원이나 경북정책연구원 이쪽 각 지자체 경북 관할의 정책 그런 지자체 그 연구원 단, 있, 있습니다. 그분들이랑 주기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관측 자료는 분석을 해서 시월 달에 서로 이제 세미나를 열어가지고 서로 이 자료를 서로 공유를 하고 서로 어떻게 뭐 대구시를 위해서 어떻게 활용해야 하면 좋겠는지 이런 방향에 대해서 서로 논의를 하고.
대구지방기상청은 앞으로도 다양한 지점에서 이동 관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실제 기온 분포에 기반한 예보와 대응책 마련이 날로 심화되는 폭염 피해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대구도시철도 이 호선 대실역 스마트 도서관이 정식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시민들에게도 실제로 좋은 평가를 받고 이용률도 높아서 스마트 도서관이 확산 추세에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도시철도 이 호선 대실역에 무인으로 운영되는 스마트 도서관이 개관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책을 빌리고 또 반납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입니다. 이 스마트 도서관은 신간 도서와 베스트셀러를 포함해 총 사백이십일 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공도서관 회원증만 있으면 시민 누구나 일 인당 세 권까지 최대 보름 동안 책을 빌려볼 수 있습니다. 앞서 시범 운영을 거쳤는데 사흘 동안 백칠십 권의 대출 실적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구는 주민 누구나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책을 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대실역은 유동인구가 많은 교통 요충지이기 때문에 스마트 도서관이 지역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대구에는 총 스물두 개의 스마트 도서관이 운영 중입니다. 도시철도역과 공원 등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에서 독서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 개관한 강창역 스마트 도서관의 경우 연말까지 사천팔백십육 건, 올해는 지난달 말까지 이천삼백사십육 건의 대출 실적을 거둘 만큼 어느새 우리의 생활 반경에 들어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바쁜 직장인이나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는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들이랑 딸이 있는데 아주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날씨도 너무 더운데 도서관 가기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서 쉽게 빌리고 반납도 쉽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달성군은 앞으로 지역민들을 위해 더 많은 독서 인프라를 확충해 나갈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도시철도 문양역에 어르신 전용 스마트 도서관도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다음 달 구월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 수시 전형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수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는 여름방학인 지금 팔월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요. 학교 생활기록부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수시 준비 전략을 전해드립니다. 강혜진 기자가 입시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를 끝내고 수시 전형을 준비하는 고삼 수험생들. 학교에서 학원에서 수능 공부는 유지하면서 수시 준비의 마지막 골든타임이라 불리는 팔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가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실제로 교과 백 전형으로 응시하는 아이들이 아닌 이상은 교과의 최저학력을 반영하는 전형이라든가 아니면 학교생활기록부 중심의 학생부 종합전형의 최저학력을 반영하는 또 전형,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이게 끝난 게 끝난 게 아닌 시기가 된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내 학교생활기록부, 첫 번째는 학교생활기록부의 고등학교 이 년 반 동안의 활동 가운데 혹시라도 누락된 부분이 없는가를 확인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학교 활동을 통해서 내가 그래도 그 활동이 부족해서 뭔가 활동 보고 기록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없는가라는 걸 좀 보고 학생부를 철저히 좀 보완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 팔월 삼십일일까지 학생부 기록을 마무리하는 날이 삼십일일이니까 그 이전에 혹시라도 해놓은 기록에 대한 근거가 있는데 그것이 누락되었는지 확인해야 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고, 내지는 그런 활동 보고가 부족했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기간 안에 고등학교 삼 년의 활동 가운데 가장 기억나는 활동에서 내가 아, 이 정도 이런 호기심, 관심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뭔가 활동 보고를 하고 싶었다. 그렇다고 그러면 지금 안 했으면 지금이라도 해서 기록에 남길 수 있도록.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가 소위 얘기하면 그냥 손 놓고 있는 시간은 분명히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교 생활과 관련을 지어야 돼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 가장 중요한 거는 동아리 활동이나 대표적으로 그다음에 진로 활동, 그다음에 뭐 독서 활동, 봉사 활동 이런 건데, 그게 교내 활동이 일단 근거가 돼서 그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내가 아, 다른 아이들과 상관없이 나만이 갖고 있었던 관심 뭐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시기에 그거를 또 정리해 놓-, 놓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해놨다면은 그대로 기록을 기록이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해서 동아리 담당 선생님하고 아니면 관련 그 담당 선생님들에게 보고 증거 자료를 제출하고 기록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이것은 반드시 해줘야 하는 겁니다. 고등학교 삼 년의 과정 동안에 학력평가나 아니면 교육과정평가원에서 받던 모의평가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은 그 모의고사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까지의 모의고사 평균 데이터를, 누적 데이터를 확인해서 예를 들면 삼 등급 수준의 내가 모의고사 결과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그 기준에서 정시로 갈 수 있는 대학의 삼 등급 수준은 어느 정도 수준의 학교인가라는 걸 판단해 보고, 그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수시대학을 응시를 해야지 실수를 하지 않겠죠. 예를 들면 삼 등급 미만에 있는 학교를 수시에 응시를 했어요. 그럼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정시 기회가 사라지는 상황이 되잖아요.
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논술 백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같은 경우는 최저학력, 수능 최저학력에 집중해야 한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또 논술을 잘 쓰려고 그러면 그 대학에 대한 전년도 대학 논술 문제에 대한 유형 분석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전년도 유형 문제 유형 분석을 반드시 확인해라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우선해야 될 거는 학생부 자기가 삼 년의 활동 기록이 되어 있는 학교 생활기록부 내용을 완전 숙지하는 게 첫 번째, 예, 일 번. 그래서 결론은 이게 논수, 아, 면접 전형이 어떻게 진행되냐 하면 학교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당일에 가게 되면 그 제시문이 제시될 거예요. 어, 문제가 제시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제시문을 선택해서 이거를 풀, 그 정리하는 시간, 소위 문제 풀이 시간, 제시문 풀이 시간을 이제 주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복수의 면접관을 통해서 이제 질의응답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가 한 거에 대한 의미, 이런 것들을 잘 전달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또 중요한 거는 그 면접관과의 소통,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공감할 수 있도록 그 답변하는 것, 뭐 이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수능 누적 데이터, 모의고사 누적 데이터의 수준 분석을 반드시 하고, 그 다음에 이 수준에 있는 학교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가능성 있는 오차범위 내에 있는 학교 다섯 개 정도를 선택해라.
수능 기반의 대입 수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내신에 더해 학생 생활 기록부의 내용을 꼼꼼히 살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주로 겨울부터 봄철까지 우리나라를 찾는 불청객, 미세먼지 탓에 숨쉬기 힘들다는 분들 많습니다. 실제로 이 시기 호흡기 환자도 크게 늘어나는데요. 우리나라 토종작물인 잎들깨에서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발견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엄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는 겨울과 봄철. 이 시기에는 기침과 천식, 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을 호소하는 환자가 크게 늘어납니다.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들에게 더 큰 위협이 되는데 요즘과 같은 무더운 여름철에도 주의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여름철에도 산업활동으로 인한 미세먼지와 더불어 강한 햇빛과 높은 기온으로 호흡기를 자극하는 오존의 농도가 올라가서 기도점막에 염증을 일으켜 기관지염이나 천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국산 잎들깨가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들깻잎이 기를 상하로 소통시키고 기침과 천식을 다스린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잎들깨 품종은 약 이백 종. 농촌진흥청은 이 가운데 울릉도를 주 서식지로 하는 한 품종이 미세먼지에 대한 세포 보호 효과와 염증 억제 능력이 뛰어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품종에 숨쉬기 좋은 들깨라는 뜻의 숨들이라는 이름을 붙여 육성했습니다.
저희가 어, 들깨 이백여 종 중에서 일 차적으로 오십육 종의 자원을 선발을 하였고, 오십육 종 중에서 호흡기 건강 개선 효과가 가장 뛰어난 자원을 선발을 해서 어, 숨들이라는 식물 특허를 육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숨들의 잎 추출물을 미세먼지로 자극한 인체유래 비강세포에 처리한 결과 대조 품종보다 염증 수치가 이 점 팔 배 감소했고 점액 분비도 일 점 팔 배 억제됐습니다. 또 실험용 쥐에 투여했더니 폐조직 섬유화가 이 점 일 배 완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숨들의 기능성 연구를 더욱 심화하고 산업체와 협력해 다양한 호흡기 건강기능식품 개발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농가 계약 재배를 통해 국산 원료의 안정적인 공급망도 구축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B tv 뉴스 엄상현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풀리면서 골목상권에는 모처럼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이 실제 매출 증가로 이어지면서 현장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서문시장입니다. 평일 오후 시간인데다 폭염 경보가 내려진 무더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시장 안은 손님들로 붐빕니다. 한동안 손님이 뜸해 한숨이 깊었던 시장 상인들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발행된 이후 달라진 분위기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한, 한 이십, 삼십 분 넘게 매출이 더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손님 생각보다도 안 사먹은 손님도 사 먹고, 그러니까 그래도 정책이 참 잘했습니다. 그리고 쿠폰 할머니들 이거 오면 뭐 칼치도 잘 사가고, 또 고등어하고 뭐 돔베기도 또 잘 사갑니다.
한동안 닫았던 손님들의 지갑이 열리면서 소비 쿠폰 효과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소비 쿠폰이 써야 되는 기간이 있으니까 그 기간 안에 쓰고 이렇게 오래 저장해가 두고 먹을 그런 음식을 많이 삽니다. 그 멸치 한 포 살 걸 두 개, 세 개 사는 경향도 있고요. 이제 뭐 여러 사람들 기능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전에 못 샀던 걸 지금 한꺼번에 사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피부로는 많이 느껴요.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느껴요. 나는 이거 별로 많이 안 하는데 우리 아저씨 이쪽 하는 데는 할매들 전부 다 많이 와요.
지난주 일주일 동안 대구에서는 총 백팔십육만 명이 신청해 삼천육백칠십칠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지급 대상자 이백삼십사만 명 중 칠십구 점 오 퍼센트로 대구시는 이번 주 내로 대부분의 소비 쿠폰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대구시는 팔월 일일부터 지역사랑 상품권인 대구로페이 할인 판매를 시작합니다. 할인율은 기존과 동일한 칠 퍼센트며 일 인당 월 구매 한도는 오십만 원입니다. 경기 부양 효과를 지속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소비 쿠폰 사용이 늘면서 지역 기반 상권에도 실질적인 소비 진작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지난 사월 달서구는 출산 축하금 지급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셋째부터 주던 걸 둘째에게도 지원하기로 한 건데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둘째에 대한 출산 축하금이 한 푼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달서구는 해당 예산을 스스로 반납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달서구는 다자녀 지원 사업 확대안을 발표했습니다. 셋째 아부터 주던 출산 축하금을 둘째 아부터 지급한다는 것이 골자였습니다. 그런데 확대 시행 넉 달이 되도록 아직 둘째 아 출산 축하금을 받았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둘째 아를 출산한 이백칠십팔 명이 행정복지센터를 찾아가 출산 축하금을 신청했지만 빈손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지급 시기가 갑자기 일 년 뒤로 미뤄진 겁니다.
근데 바로 주는 걸로 저희가 협의를 계속 요청했는데 그 보건복지부에서 협의가 만 영세에 너무 편중된다고 자기네들이 영세 다 모든 뭐 이런 축하금이 너무 편중돼 있어가지고 만 일 세 도래시에 돈을 주라고 돼 있어서 신청은 받되 돈을 내년에 만
달서구는 둘째 아 출산 축하금 예산으로 이억 팔천만 원을 확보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연간 둘째 아 출생아 수를 근거로 육백육십 명에게 지급할 수 있는 예산입니다. 둘째 아 출산 축하금 지급에 제동이 걸리자 달서구는 이 예산을 의회에 스스로 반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돈을, 돈, 돈을 지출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내년에 주려고 본예산으로 산입하려고 이제 저희가 그렇게 한 거죠.
달서구는 둘째 아를 출산한 가정을 대상으로 올해 신청을 받아 내년에 만 일 세가 되는 날 오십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소비자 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대구시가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시는 소비 쿠폰 발행 이후 소상공인의 매출이 일시 증가하고 있지만 일부 전통시장에서는 바가지 요금을 부르거나 평소보다 할인율을 낮추는 등의 체감물가 상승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각 구군별로 물가 책임관을 운영하고 부당상행위 신고센터를 설치해 불공정거래 감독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물품 판매 없이 소비 쿠폰을 환전하는 등 불법 유통 사실이 확인될 경우에는 가맹점 등록 취소와 과태료 부과 등의 행정 절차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대구시가 폭염 이전에 있었던 집중호우로 고인물과 웅덩이가 많이 발생해 모기 개체수가 급증할 가능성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시는 이 주 전 내린 집중호우로 인해 모기 서식 환경이 늘었고 모기 유충이 성충이 되기까지는 십여일이 걸리는 점을 감안하면 당분간 모기가 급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모기 매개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선 모기를 피하는 게 중요하다며 야간 활동을 줄이고 기피제 등을 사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달성군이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단지 내 도로교통안전 실태점검 컨설팅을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직접 아파트 단지를 방문해 교통사고 위험 요소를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은 도로 구조와 교통안전시설 설치 현황, 차량과 보행자 동선 등입니다. 달성군은 점검 결과를 바탕으로 도로 보수와 안전시설 확충 등 맞춤형 개선 방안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점검을 원하는 아파트 단지는 오는 십구일까지 달성군청 홈페이지로 신청하면 됩니다.
중구진로진학지원센터는 대입 준비를 위해 일 대일 맞춤형 입시 컨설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중구에 거주하거나 중구지역 학교에 다니는 수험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하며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접수는 오는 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보건복지부의 노인 일자리 사업 평가에서 대구의 여덟 개 고군 시니어 클럽과 중구노인복지관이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달성군도 우수지자체로 선정되며 대구는 총 열 곳이 선정돼 일억 칠백만 원의 인센티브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대구 지역의 노인 복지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이 학기 동안 대안교육 위탁학생 팔십 명을 모집합니다. 스콜라, 동상, 주비교실 등 여섯 개의 교육기관이 참여하며 십오 주에서 십육 주간 대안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달서구는 에이아이 노래와 뮤직비디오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달서구의 놀거리와 달서구경, 결혼 친화도시 등을 주제로 하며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본 공모전은 달서구의 매력을 홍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 tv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